오늘은 Behind Cross Unwind Turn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지난주는 발을 앞으로 꼬아서 턴을 하는 cross unwind turn 하셨고요. 이번 주는 발을 뒤로 크로스 하셔서 회전하는 unwind turn입니다. 자, 오른발 먼저 180도 회전해 보겠습니다. 오른발을 뒤로 크로스 하셔서 오른쪽 발 볼을 축을 놓고 회전하셔서 180도. Behind cross unwind turn은 오른발로 발을 크로스 하시면 회전도 오른쪽으로 회전이 됩니다. 다시 한번 behind cross 180도 unwind turn, 마찬가지 발을 뒤로 놓으면서 어깨는 왼쪽 어깨를 살짝 뒤로 당겨서 flap 자세를 만들어서 회전을 하시면서 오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behind cross 180도 턴. 그러면 270도 턴을 해보겠습니다. 오른발을 behind cross 하시는데 180도보다 조금 더 옆으로 깊이 몸은 트위스트를 더 하셔서 회전을 오른쪽으로 하시면서 270도. 다시 한번 behind cross unwind turn, 오른쪽 270도 오른발을 왼발 뒤에 놓으시고 볼로 놓으시고 오른쪽으로 회전하셔서 270도. 한 번 더 발을 뒤로 크로스. 180도 때보다는 180도는 다리를 약간 뒤로 놓았으면 270도 때는 더 좀 더 안쪽으로 놓고 몸을 더 트위스트 회전량을 만들어서 오른쪽으로 회전하시면서 270도 회전하시면 됩니다. 다음 왼쪽 180도 회전 가보겠습니다. Behind cross unwind turn. 왼발을 오른발 뒤에 크로스 하시면 회전도 왼쪽 같은 방향으로 회전하시고요. 볼을 놓으시고 몸은 내가 왼쪽으로 돌아야 하기 때문에 오른쪽 어깨를 살짝 당겨서 트위스트 flap 자세를 만들고 왼쪽으로 180도 회전. 한 번 더 왼발 오른발 뒤로 크로스 하셔서 180도 회전. 한 번 더 왼발 오른발 뒤로 크로스 하셔서 180도 회전. 다음은 270도 회전입니다. 왼발을 오른발 뒤로 behind cross 하시는데 180도 때보다 조금 더 안쪽으로 크로스를 하시고 어깨도 더 오른쪽으로 당겨서 flap 자세 회전량을 키워준 상태에서 왼쪽 같은 방향으로 회전하셔서 turn behind. 다시 한번 오른발이 축이고 왼발이 오른발 뒤로 크로스 하신 다음에 왼쪽으로 270도 회전 돌아서 회전. 180도 회전하실 때는 뒤로 behind cross 되는 각도를 조금 더 작게 뒤쪽에 놓으시고 회전을 하셨으면 270도는 회전량이 커졌기 때문에 왼발을 더 안쪽으로 깊이 넣으시고 어깨도 좀 더 당겨서 몸을 flat 자세 만들어서 회전량을 만들고 270도. 네, 오늘은 behind cross unwind turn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오른발, 여러분의 거울 모드로 하겠습니다. 오른발을 왼발 뒤에 크로스 하셔서 180도 회전. 다음은 오른발을 왼발 뒤로 더 깊이 크로스 하셔서 270도 회전. 여기서 뒤로 크로스 했을 경우에는 크로스된 발과 도는 방향이 같습니다. 다음 왼발, 여러분과 거울 모드로 해보겠습니다. 왼발도 마찬가지 오른발 뒤에 behind cross 하셔서 180도 회전. 다음은 왼발을 오른발 뒤에 더 깊이 크로스 하셔서 회전량을 만들고 오른쪽으로, 왼발이니까 왼쪽으로 같은 방향으로 270도 회전. Behind cross, unwind, turn. 오른발 뒤로 크로스 하셔서 180도 회전. 오른발 뒤로 크로스 하셔서 270도 회전. 왼발 오른발 뒤로 behind cross 하셔서 180도 회전. 왼발 오른발 뒤로 크로스 하셔서 왼쪽으로 270도 회전.